안녕하세요. 볼륨업에서 구상만 역할을 맡은 유리상자에서 노래하는 이세준입니다. 이 역할 자체가 저를 염두에 두고 글을 쓰신 그런 배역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런 구상만입니다. 볼륨업 캐릭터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아, 구상만에게? 상만씨, 수고가 많습니다. 경기는 안 좋고 애들은 내 맘 몰라주고 없는 와중에도 베푸는 삶을 계속 살아가시면 곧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저도 같이 응원해 드릴게요. 구상만 화이팅! 볼륨업 보고 가신 형님이 류마티스가 도져가지고 업혀 가셨어요. 너무 재밌어서. <laughs> 뮤지컬 볼륨업. 아, 뮤지컬 보러 갈까? 콘서트 보러 갈까? 난 락이 좋아. 발라드가 좋아. 아니야, 연기가 좋아. 한꺼번에 다 버무려 놨으니까 그냥 와가지고.